고2 6월 33번 보자. Turtle hatchlings, 그치? 뭐 거북이 새끼들은 have 가지고 있, have evolved, 현재까지 진화했습니다. It seems 했으니까 진화한 것처럼 보인다 라는 표현이지. 뭐 하도록? To crawl, 기어가도록. 그치? Toward 뭘 향해서? 빛을 향해서 기어가도록. 그치? to부정사의 부사적용법에 뭐뭐 하도록, 기어가도록 진화한 것 같습니다. For millions of years, 수백만 년 동안 this was highly, highly 나오면 very하고 똑같아. 매우 rational, 이성적이고 효과적인 전략이었대. 왜냐하면 the light, 그 빛은 on dark beach, 어두운 해안에서, 해변에서 빛은 represented, 나타냈다. The reflection, 그 반사, 뭐의 반사? 달과 별의 반사 on the water surface, 물 수면에서의 달과 별의 반사니까 빛을 향해서 가면 물 위로 올라갈 수 있다는 거지. Following the light, 그 빛을 따라가는 것은 동명사 주어 led, 이끌었습니다. Baby turtles들을 lead back, 다시 돌아가도록 이끌었다고. 어디로? 집으로. To the sea, 바다, 그치? Home to the sea. 새끼 거북이들이 바다로 돌아가는 것을 이끌었다고. 그러니까 빛이 어디 있지? 밤중에라도 빛이 반짝거리는 곳이 있으면 거기가 바닷물이 달빛이나 별빛을 비추고 있는 거니까 그럼 바다가 되는 것이 다시. The problems, 그 문제는 started, 시작했습니다. 뭐 했을 때? 인간이 시작했을 때, 짓는 것을 시작했을 때. Beachfront homes, 그치? 해변가, 해변 반대편에 해변가 주택을 짓는 것을 시작했을 때, 그리고 sparkling hotels, 번쩍이는 호텔을 짓는 것을 시작했을 때, on the other side of the beach, 해변가의 반대편에, 그지? Beachfront homes, 해변 쪽을 향하는 집을 짓고 번쩍거리는 호텔을 짓는 걸 시작했을 때 그 문제는 시작했습니다. Now, 이제 after hatchling, 부화한 이후에, 그래서 전명구지. Turtles, 거북이는 뭐하고 있는 거북이? Heading for the brightest nearby lights. 그래서 근처의 불빛, 근처에 가장 밝은 근처의 불빛 쪽으로 향하는 거북이들은 were being guided. 우리가 진행형이고 be guided 수동태지. 진행형 수동태고 해석할 때는 그냥 누구만 수동태만 해석 그대로 잘하면 돼. Were guided 유도되어지고 안내되어지는 중이래. Straight 곧장 into traffic 어디? 차량 쪽으로. 그치? 지금 가장 빛이 많이 나오는 건 뭐 차량 빛들이니까 차량 쪽으로 유도되고 있는 실정이다. A self-destructive sea turtles. 그치? 바다 거북이들이, 그치? Self-destructive 어떤 자기 스스로 파괴하는 자멸적인 바다 거북이들이 naturally irrational 여기 있던 be동사 풀은 거지. 선천적으로 비이성적이겠느냐 얘네가. 그렇다. In the modern world 어디에서는 현대 세상에서는 되게 비이성적인 것처럼 보인다는 거지. 빛만 보고 가게 되면 죽으니까. But there's a deeper truth. 그러나 있습니다. 더 깊은 진실이 있습니다. Turtles are basing their decisions. 그치? 그 거북이들은 are base 뭐에 기반하고 있는 중에 그들의 의사결정을 뭐에 simple cues 단순한 단서에 기반을 두고 있습니다. Base의 basing이야. Base 알지? 기반. 기반을 두고 있는 중입니다. 그들의 의사결정을 뭐에 단순한 단서에 기반을 두고 있는 중입니다. 어떤 단순한 단서냐면 that 주격 관계대명사지 were perfectly rational 완벽하게 이성적이었던 for their ancestors 누구에게 그들의 조상들에게는 완벽하게 이상적이었던 단순한 단서에 기반을 두고 있다. 다시 근데 그러나 요즘에는 their evolved decision making mechanisms 그들의 진화되어진 의사결정 메커니즘은 are being blinded 다시 be being pp 또 나왔지. 진행형 누구? 수동태. 해석은 그냥 수동태만 잘 보고 하면 되고 be being blinded 뭐 되어지고 있는 중입니다. 가려져지고 있는 중입니다. By 뭐에서 modern lights 현대 빛에 의해서 현대 빛들 때문에 헷갈려서 가려지고 있는 중이다. 까지 마무리하고 34번으로 가보자.